야, 너 생선 잘 먹는다. 생선 좋아하냐? 아유, 없어서 못 먹지. 난 생선 안 먹는다. 왜? 죽어도 눈을 뜨고 이, 죽어 있잖아. 그니까 나막 노려보는 거 같고 막 보라고 하는 거 같고 그래갖고 나는 작업할 때도 눈을 못 보겠더라고. 근데 제우 이 새끼는 나랑 완전 정반대야. 작업할 때도 꼭 눈을 보고 쑤시고 르고막그런다니까이새이 재... 이 새끼 죄의식이 없나봐. 근데 죄의식이 다 이렇게 나쁜 점만 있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 그 죄의식이라는 게 작업 방식을 이게 많이 발전시켰어 이 석기시대 때는 이게 돌로다가 사람 이거 찍어 죽였을 거 아니냐 청동기, 철기 때는 이게 칼, 도끼로 찔르고 때리고 근데 요즘에는 이게 총으로 죽이거든 이 총이라는 게이 죄의식을 좀 덜어줘 아무래도 이게 거리가 있다 보니까 아이고, 씨발 가뭔 소리 하는 거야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, 좀!